Uh-oh. 뜨거 뜨거 hot 뜨거 뜨거 hot. 엉덩이에 살짝 걸친 청바지, 목걸이는 길게 배꼽까지, 모자는 삐뚤어.
마을이 1, 가 없고 한 마을이 못 올려.
무거워 보였는데 별로 무거워 보이지 않네요, 되게.
아, 이거 판넬이요?
예.
예. 끌고 올라오면 이거 우리 마을에 이 경기도 학교 22, 또 전처리 회사도 있고.
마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매뉴얼화 시스템화해서 마을 식당.
<laughs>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구양리는 굉장히 운영을 잘 하는 모델인데 일부 영농형 태양광이나 이렇게 햇빛소득 마을을 도입한다고 했을 때 우려를 또 가지고 있는 시각도 사실 있습니다. 경관을 해치지 않냐. 또 이게 우리 주민들한테 소득이 돌아가지 않고 외지인들한테 결국 그 소득이 다 나가고 우리 주민들은 뭐 남는 게 아무것도 없다. 땅만 내줄 뿐이다. 뭐 이런 또 의견을 가지신 분들도 있고 우려 시각들이 있거든요. 구양리에서 운영하는 모델을 잘 봐서 주민 갈등도 없고 말하자면 이런 소득들이 우리 농촌 마을에 좀 흡수가 돼서 이게 또 새로운 동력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우리가 요즘 시범적으로 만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은 국정과제로서 햇빛 소득 마을을 우리 구양리 모델이죠. 구양리와 같은 이런 햇빛 소득 마을 모델을 우리 대통령 임기 내에 500개까지 확장을 해보겠다라는 <laughs> 그런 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영농형 태양광도 또 한번 도입을 해서 우리 농업인들이 조금이라도 소득을 보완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 또 우리 국가적으로 재생에너지를 통해서 좀 새로운 발전 모델을 만들 수 있도록 우리 농촌이 기여할 수 있는 중요한 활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저희들이 구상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아마 도입할 때부터 굉장히 어려움도 또 한편으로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갈등도 있었을 거고요. 그런 극복하는 과정들 그리고 앞으로 후속의 구양리 모델이 나올 때는 꼭 고려해야 될 것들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들이 이 희망 마을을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금융을 통해서 산자부에 아이디어를 냈더니 현행법상 안 된다. 만약에 1kW라도 팔려면은 사업자 등록을 내야 돼요. 세금 내야 돼요. 장부 써야 되고. 그럼 누가 할 수 있겠냐.
전력을 파는 게 아니고 마을에서 소비를 하는 거죠.
지금 현재 팔고 있습니다. 팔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은 파는 거죠. 1,000만 원이라는 게 한 달에.
예, 매달. 예, 순수익이. 그러니까
마을 공동체 내지는 농촌 주민이 주인인 이런 사업에 한해서만 말하자면 특별한 우리가
예. 그렇죠.
예, 뭐 이제 그런
예.
대접을 해줄 수 있도록 그 부분을 해결하는 게 이렇게 우리 태양광을 비롯해서 지열 뭐 하여튼 재생에너지를 통해서.
컨셉이.
개별 사업자보다 하나의 사업자가 훨씬 효율적이거든요.
햇빛 소득 마을에 관한 시범 마을을 한번 국정과제 개념으로 갈 때 과연 REC 정책들이 변함없이 가줄 수 있을
개인 소득 모델을 통해서 또 이런 일정한 부분에 기초생활이 보장받을 수 있는 소득이 일으켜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저뿐만 아니라 많은 청년들이 이런 자리 그리고 협의체를 구성하고 또 TF팀을 만드는 자리에서.
예.